안녕하세요. 리치똥띠티입니다. 오늘은 아스팔트 나인 레전드 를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다치챌린저 스케팩 이라는 차로 한번 달려볼게요. 멋지죠? 그런데 위에 이 뭔가 튀어나왔어요. 달려보겠습니다. 도시의 불꽃이란 곳 곳이에요. t h r e 앞에 1등 차는 되게 빨라. 갔데요 1등이 보입니다 위에 화살표요 위에 화살표로 보여요 저기 1등 보이시죠 쇼크 웨이브 하고요. 안 돼, 안 돼, 못 했다. 이번에는 더블 로터리 라는 곳이에요. 3 2 1 w t 진짜 못 먹었다. 가자~ 예~ 일등 했어요! 에는 동굴이란 곳이네요. 3 2 1 렛. 한 손가락으로 해 볼까요? 두손가락을 할게요. 오늘 먹으려고.

안 보여요. 이번에는 왕의 부활이라는 곳이에요.

3 7 초안에 했어요. 이번에는 지하 돌진이란 곳이에요. 3 2 1 집! 1등은 무슨 차일까요? 어딜? 템플란 치스코 거리라는 오실. 3, 2, 1. 잼! 이렇게 갈 뻔했다. 300km 원래 가야 안 돼, 안될 부술 수 있었는데 늦게 돌아가. 으이 타임 할때 타임 어 택할 때 나온 곳인데, 여기는 야! 1분 40초 걸렸어요. 팩 하나 얻어볼까요? 카드팩. 이 텐스가 왜 나와? 디에스 오토 모빈스 차가 왜 나와? 등대에요. Three, <laughs> 부스터! 부스터 꼭 하기! 와, 안 돼! 아무것도 못 먹었다! 부스터! 예! 지도에 2등이 안 보여요! 여기 뭐 얻을 게 있어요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버전 게이밍스는 댓글 남겨주시고요. 구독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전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. 그러니까 꼭꼭 누르세요 From ann